사실 그 자연주의 출산법에 대해서 이제 같이 신랑이랑 공유를 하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있다는 걸 알게 됐었어요. 사전 교육이라던가, 사전에 여기서 나온 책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을 많이 접하게 됐었는데, 그 중에서도 이제 자탄 교육이라고 자연스러운 탄생 교실 이런 것들을 접하면서 아, 자연주의 출산이 이런 거구나라는 것도 좀 간접적으로, 직간접적으로 알 수도 있었고, 또 그 안에서 추구했던 게 아기를 낳을 때 호흡법이라던가, 이제 그 사전 명상이라던가 운동법 이런 부분들을 좀 강조를 했었어요. 근데 그게 실제로 제가 아이를 낳는 그 진통 기간 동안 가장 많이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호흡법이라던가 명상법 이런 부분들은 제가 이제 견디기 힘든 순간순간 <laughs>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자기 암시를 하고, 또 그때마다 아이와 내가 함께 하고 있는 거다 이런 마음을 좀 갖게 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, 그게 가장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.